집이 왜 이래요? 가구는 다 어디 갔고 이 박스들은 또 뭐예요?
이사 준비했다.
이사요? 아니, 우리가 여행 다녀온 사이에 무슨 이사를 해요?
이 집에서 나간다.
어머니, 장난하지 마세요.
내가 이 집 팔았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희가 제주도 간 사이에 계약했고 잔금도 다 받았다.
어머니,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여긴 우리 집이잖아요.
아니야, 여긴 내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이야. 그리고 이제 나는 여기서 나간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던 한 사람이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에 사는 일흔두 살 김정화입니다. 사람들은 제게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계셔서 집안이 돌아가네요. 요즘 같은 세상에 같이 살아주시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이 진짜 제 마음을 대신해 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 하루는 늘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됐습니다. 알람을 맞출 필요도 없었습니다. 몸이 먼저 깨어났으니까요. 부엌, 고 쌀을 씻고 국을 끓였습니다. 손주들이 일어나기 전까지 조용히 모든 걸 끝내야 했습니다. 괜히 소리라도 나면 아직 이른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라는 말을 듣게 되니까요. 아이들이 일어나면 밥을 차리고 옷을 챙기고 가방을 메워 보냈습니다. 그 사이 며느리는 출근 준비를 했고 아들은 휴대폰을 보며 말없이 나갔습니다. 어머니, 오늘 반찬은 아이들 것 따로 해주세요. 어머니, 세탁기 돌릴 땐 저희 옷이랑 같이 넣지 마세요. 그 말들이 큰 소리도 아니고 화를 낸 것도 아니었기에 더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점심 무렵이 되며 저는 잠깐 쉬는 대신 청소기를 꺼냈습니다. 거실, 화장실, 구석에 먼지가 남아있으면 괜히 제 잘못 같았거든요. 허리 아파 잠깐 의자에 앉아있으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참자. 이 집에 있는 동안만. 하지만 잠깐은 내 하루가 되었고 하루는 내일로 이어졌습니다. 누군가 제게 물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괜찮으세요? 오늘은 좀 쉬셔도 돼요. 저는 이 집에서 가족이었지만 동시에 늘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아플 수 없는 사람, 불평할 수 없는 사람, 없어지면 안 되는 사람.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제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집안에 아무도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엄마였고 할머니였고 어머니였지만 김정화로 불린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제 마음을 가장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집을 팔기로 마음먹게 된 진짜 이유는 이 일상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은 조금 더 뒤에 찾아왔습니다. 허리가 처음으로 말을 듣지 않던 날이었습니다. 아침 설거지를 마치고 식탁 의자를 옮기려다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아야 소리가 나기도 전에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한동안 일어나지 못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바닥이 차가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물이 먼저 났습니다. 아프다는 이유보다 이렇게 앉아 있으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병원에 갔고 의사는 제 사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오래 참으셨네요. 수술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른 건 제 몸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누워있으면 밥은 누가 하지? 아이들은 누가 보지? 그게 제 생각의 순서였습니다. 돌아와 아들 민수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허리가 많이 안 좋대. 수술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아들은 잠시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음, 집안일은 어떻게 해요? 그 말이 제 귀에 오래 남았습니다. 걱정도 아니었고 놀람도 아니었습니다. 계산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조용히 부서졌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알아서 할게. 그렇게 말하면서 제 마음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는 아픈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비어있으면 안 되는 자리였구나. 그날 밤 혼자 누워 천장을 보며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이 집에서 내가 사라지면 과연 누가 나를 찾을까? 아니면 그저 불편해할까? 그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이대로는 더 버틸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 집에서의 내 자리는 사랑이 아니라 필요였다는 것. 그날 이후 저는 조용히 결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묻지 않은 채로요. 날짜가 잡혔습니다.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의사는 더 미루지 않는 게 좋겠다고 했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다음 주에 수술해. 아들은 달력을 한번 보더니 짧게 말했습니다. 아, 그 주엔 좀 바쁜데. 그게 전부였습니다. 며느리는 저를 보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어머니, 병원은 혼자 다녀오실 수 있죠? 그 말에 저는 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괜찮다, 괜찮다는 말이 입에 너무 익어 있었던 탓입니다. 수술 당일 아침, 저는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아침 공기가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병원 현관 앞에서 잠깐 서 있다가 괜히 숨을 한번 깊게 쉬었습니다. 접수 창구에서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보호자분은 안 오셨어요? 그 질문이 생각보다 아팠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없어요. 혼자 왔어요. 그 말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괜히 변명하고 있었습니다. 바쁘니까. 일이 있어서 다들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 순간 그 모든 변명이 아무 의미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세상에 저 혼자 남은 느낌이었습니다. 수술실로 들어가기 전 간호사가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보호자분께 연락드릴까요? 그 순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왔다는 게 가장 서러웠습니다. 아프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부를 수 없는 사람이 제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하지만 회복실에서 깨어났을 때 제 옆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다른 침대에는 자식이 손을 잡고 있었고 누군가는 남편이 물컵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저는 혼자 물을 마셨고 혼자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병실에서 저는 처음으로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 집에서 내가 없어도 세상은 아무렇지 않게 돌아갈 거라는 걸. 그리고 그 깨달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밀어냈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안은 이전과 똑같아 보였습니다. 아이들 신발이 놓여있고 식탁 위에는 늘 그렇듯 아무렇게나 놓인 물컵이 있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집은 그대로였습니다. 며느리는 말했습니다. 어머니, 무리하지 마세요. 그래도 집에 계시니까 든든하네요. 그 말이 위로처럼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이번에 가족끼리 여행 좀 다녀올게. 그 말은 이미 정해진 일이었습니다. 제 의견을 묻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로? 제주도. 아들은 밝게 말했습니다. 아이들도 그렇고 우리도 좀 쉬어야지. 그 순간 제 허리가 아니라 제 마음이 먼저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럼 나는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아들은 덧붙였습니다. 엄마는 집에서 쉬어. 몸도 안 좋잖아. 그 말은 배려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자연스러운 배제였습니다. 여행 준비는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캐리어가 거실에 놓였고 아이들은 들떠 있었고 집안은 오랜만에 웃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웃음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 출발 당일 아침 아들은 문 앞에서 말했습니다. 엄마, 집 좀 잘 부탁해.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저는 거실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집 안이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그 조용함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제 인생을 떠올렸습니다. 이 집은 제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이었고 이 공간은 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집에서 저는 손님도 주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날 오후 혼자 앉아 창밖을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없어도 이 집은 돌아간다. 그 생각이 이상하게도 저를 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분함 속에서 한 가지 결심이 명확해졌습니다. 이 집을 내 이름으로 정리해야겠다는 것. 그날 저녁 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집안은 더 조용해졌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도 소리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부엌에 앉아 있어도 할 일은 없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집안을 채우고 있었지 집이 저를 채워준 적은 없었다는 걸 그날 처음 느꼈습니다. 저는 휴대전화를 들고 한참을 화면만 바라봤습니다. 설마 이 나이에 무슨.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이유들이 저를 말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화번호를 눌렀고 신호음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부동산 중개인의 목소리가 생각보다 차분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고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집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이상하게도 숨이 쉬어졌습니다. 중개인은 집 주소를 물었고 저는 제 집 주소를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내 집 주소를 말하는데 왜 이렇게 오랜만에 제 이름을 말하는 기분이 드는지 이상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두렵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참아왔던 말들이 그 한 통의 전화로 모두 정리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잠을 깊이 잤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지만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가벼웠습니다. 며칠 뒤 중개인이 집을 보러 왔고 절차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계약서에 제 이름을 적으면서 손이 조금 떨렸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장을 찍는 순간 저는 이 집의 주인이 다시 제가 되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집을 파는 게 아니라 제 인생을 되찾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결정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집 안으로 먼저 들어왔고 캐리어가 끌리는 소리가 복도를 울렸습니다. 엄마, 우리 왔어. 그 말이 예전처럼 반갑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거실에 들어오자마자 걸음을 멈췄습니다.
어, 집이 왜 이래? 거실은 비어 있었습니다. 소파도 장식장도 오래 쓰던 식탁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벽에는 액자가 걸려있던 자국만 남아 있었고 바닥에는 박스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이사 준비다. 아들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갑자기 무슨 이사야? 저는 고개를 들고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이 집에서 나간다. 순간 아이들 목소리가 멎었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더 이상 돌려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 집 팔았다. 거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내 아들의 얼굴이 굳어갔습니다. 엄마, 그게 말이 돼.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제주도 간 사이에 계약했고 잔금도 다 받았다. 며느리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역시 나 걱정은 아니구나. 아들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엄마, 이건 너무하잖아. 그때 저는 처음으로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너무한 건 내가 아니야. 여기 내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이고 나는 이제 여기서 나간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이 집에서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조용한 해방이었습니다. 이사하는 날 아침 집안은 다시 한번 조용했습니다. 이번에는 어색한 침묵이 아니라 결정이 끝난 뒤에 고요였습니다. 박스들은 이미 현관 앞에 쌓여 있었고 저는 천천히 집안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 부엌에서 수십 년 동안 밥을 했고 이 거실에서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들 사이에 정작 제 자리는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앞에 서서 신발장을 바라봤습니다. 손주들 신발 사이에 제 신발 한 켤레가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 신발을 신는 순간 이상하게도 발이 가벼웠습니다.
아들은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며느리는 멀리서 저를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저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문을 닫는 소리가 크게 들렸지만 그 소리는 이별보다는 마침표처럼 느껴졌습니다. 차에 올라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아파트를 벗어났습니다. 창밖 풍경이 뒤로 흘러가는데 제 마음은 앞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뒤 저는 바다가 보이는 작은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집은 크지 않았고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자마자 햇빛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밥을 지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밥이 아니라 제가 먹고 싶은 밥이었습니다. 양도 시간도 제가 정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시계 없이 잠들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부르지 않았고 아무 일정도 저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것이었습니다. 오늘은 뭘 해지? 그 질문이 부담이 아니라 자유로 느껴졌습니다. 지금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며 가장 먼저 바다를 봅니다. 알람 소리도 없고 누군가 부르는 목소리도 없습니다. 창문을 열면 짠 공기가 들어오고 그게 제 하루의 시작입니다. 아침밥은 먹고 싶을 때 먹습니다. 국이 없어도 괜찮고 반찬이 하나여도 충분합니다. 누군가의 입맛을 먼저 떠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게 이렇게 편한 줄 이제야 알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면 천천히 동네를 걷습니다. 발걸음을 맞춰야 할 사람도 없고 시간에 쫓길 이유도 없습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의자에 앉아 파도 소리를 듣고 해가 움직이는 걸 봅니다. 예전에 저는 이런 시간을 쓸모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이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시간이라는 걸요. 아들한테서 가끔 전화가 옵니다. 엄마, 잘 지내? 그 질문에 저는 짧게 대답합니다. 그래, 잘 지낸다. 예전처럼 무슨 반찬을 해놨는지 집은 잘 돌아가는지 묻지 않습니다. 그게 서운하지 않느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아주 가끔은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때의 저는 가족 안에 있었지만 제 삶 안에는 제가 없었으니까요. 지금의 저는 혼자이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적어도 제 하루가 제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아들이나 며느리가 언젠가 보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보게 된다면 이 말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나는 너희를 미워해서 이 집을 판 게 아니다. 참다 참다 화를 내서 떠난 것도 아니다. 그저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나를 선택했을 뿐이다. 엄마는 늘 괜찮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괜찮지 않은 날이 훨씬 더 많았다. 그런데도 말하지 않았던 이유는 사랑이었고 습관이었고 두려움이었다. 혹시라도 이 선택이 너희를 아프게 했다면 그건 미안하다. 하지만 이 선택이 나를 살게 했다면 나는 그걸로 충분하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지금 듣고 있는 당신에게도 말하고 싶다. 혹시 가족이라는 이유로 너무 오래 자신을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조금만 더 참자라는 말로 오늘을 버티며 내일을 잃고 있지는 않은가? 인생은 생각보다 길지 않다. 그리고 당신이 사라진 자리는 누군가가 금방 익숙해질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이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니 늦었다고 생각될 때라도 한 번쯤은 자신에게 물어봐도 된다. 나는 지금 내 인생을 살고 있는가? 나 김정화는 늦게나마 그 질문에 답했다. 그리고 지금은 후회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기를, 누군가에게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